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정광학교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ek fifty 요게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는데, 자, 요거 상태는 진짜 먼지 하나 없을 정도의 그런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모델 어, 굉장히 괜찮고 ek fifty란 코르그 모델인데, 이 모델은 이제 코르그에서 가장 이제 어, 어, 대중화돼서 나온 모델이고, 요 모델이 마흔여덟 개 한국형 리듬이 굉장히 높은 퀄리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국형 리듬의 저렴한 악기를 찾으시는 분들께 요 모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여기 이제 음, 내보낼 때 아이코 여기 setlist에 여기 setlist에 리듬과 음색을 네 가지씩 총 열 개의 뱅크에 사십 가지를 저장해서 드리다 보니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해도 아주 편하게 쉽게 사용이 가능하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ek fifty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어, 불빛에 비춰서 건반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 진짜 새거 같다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의 그런 깨끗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제가 다 점검하고 이상 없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아직까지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이 모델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또는 뭐 일, 이십만 원대, 이삼십만 원대 쓰시다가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 모델 쓰시다가 다시금 이제 요거 이렇게 저희한테 위탁 내놓으시고 어, 업그레이드 해서 교환해 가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크게 손해 안 보고 하실 수 있으니까 요 모델 제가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전원을 켜시게 되면은 어, 전원을 켜게 되면 뭐 다른 거 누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눌러 쓰시면 한국형 리듬이 나오게끔, 음색이 나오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게 하나의 뱅크에 네 가지씩 총 열 개, 사십 개의 리듬과 음색을 제가 담아놨는데, 처음 연주하실 분들이나 처음 요 악기 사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안 하셔도 되고, 요거 눌러서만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 슬로우 락 이렇게 제가 넣어놨으니까 요게 익숙해지시면은 리듬 고르실 때는 여기 스타일 버튼 눌러서 위에가 깜빡거릴 때 번호를 눌러주시면 되시고, 사운드를 골라주실 때는 키보드 요거를 눌러서 밑에가 깜빡거릴 때 번호를 눌러주시면은 소리가 바뀌게 된다라는 거죠. 워낙에 쓰기 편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국형 리듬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악기보다도 정말로 고퀄리티의 그런 연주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 디스코 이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트로트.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뭐 이제 내가 왼쪽에 코드 잡는 부분에 이 전체적으로 이제 건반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빨간색 버튼, 빨간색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아노 형태로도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게 그러니까 너무 이제 쓰시기도 편하고 템포 같은 거 바꾸시기도 편하고 transpose로 해갖고 음색 맞추기도 편하다 보니까 요 모델 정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어 뭐 새 거는 부담이 가신다면은 요 모델 중고 나와 있는 거, 위탁 나와 있는 거니까 요 모델 쓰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게 뭐 지금 새 거 판매하는 뭐 사오십만 원대, 솔직히 어 칠팔십만 원대, 백만 원대 그런 악기보다도 훨씬 더 웅장한 사운드에 그런 리듬의 박진감, 리듬의 신난, 신남, 아, 요런 것들이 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모델 쓰시면은 후회 없이 한 일 년 동안은 쓰시다가 또 교환해서 이렇게 위탁 내놓으시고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이게 리듬과 음색을 이렇게 바로바로 바뀌게끔 이렇게 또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각 뱅크별로 요것만 눌러 쓰셔도 굳이 내가 번호를 눌러서 이렇게 바꾸지 않으셔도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악기니까 어, 부담 없이 요 모델 쓰시다가 정말로 어, 한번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이렇게 쓰시다가 또 실력이 쌓아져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실 때 저희한테 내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영상 촬영해서 제가 위탁 판매해 드리니까 부담 없이 요 모델 쓰시다가 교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초보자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이 모델 정말 좋은 모델이니까 어, 요즘 경기도 어렵고 한데 이 모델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이 모델 어, 생각해 보시고 연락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